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고민을 함께 들어보고 많은 분들에게 도움이 될 만한 내용을 알아보는 고민살롱 시간입니다. 오늘은 대기업의 프랜차이즈 카페에서 직영 관리자로서 약 4년째 근무하시는 분인데 정규직 전환에 대한 고민이 좀 있으신가 봐요. 이 정규직 전환을 우리가 어떻게 바라봐야 되고 이분의 상황에서 많은 분들이 지금 계약직으로 근무를 하고 계신데 이 상황에서 이직을 해야 되냐 말아야 되냐, 기다려야 되냐 말아야 되냐를 함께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사연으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이직을 준비하는 25살 여자입니다. 저는 대기업의 프랜차이즈 카페 직영 소속 관리자로 4년 넘게 근무 중입니다. 재직 중인 회사 체계가 조금 특이합니다. 그래서 정규직 전환 면접에서 붙어도 지역 TO가 적으니 탈락이 되고 어리다는 이유로 정규직 전환이 되지 않고 있습니다. 회사에서는 언젠가 전환시켜 줄 테니 조금만 기다려라는 말로 4년이 지났습니다. 자, 지금 여기까지 일단 사연을 좀 보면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건 말도 안 되는 상황이다 라고 좀 명확하게 여러분께 규정을 좀 해드리고 싶어요. 자, 정규직 전환 면접에서 합격을 했다, 붙었다. 일단 이 붙었다라는 표현이 이게 뭔지 모르겠어요. 이게 그냥 담당자가 아, 면접은 잘 봤는데 TO가 없어. 이거랑 면접은 합격인데 TO가 없으니 기다려라고 얘기하는 이거 두 개는 완전히 뉘앙스가 다른 거거든요. 근데 둘 다 좀 저는 이해가 안 돼요. 정규직 전환이라는 것에서 일단 나이라는 거는 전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왜냐면 이미 지금까지 계약직 기간을 통해서 또는 인턴십이나 이런 걸 통해서 지켜봤고 그걸 통해서 이 사람을 정규직 전환 시킬 거냐 말 거냐에 대한 판단을 하는 게 정규직 전환 면접이거든요. 나이는 이미 알고 있었던 거예요. 그 사람의 나이나 백그라운드라는 걸 알고 함께 일해봤던 과정을 평가하는 것이 정규직 전환 면접인데 지금 전혀 면접 전과 상관없는 그런 얘기로 가지고 탈락을 얘기하고 있고요. 또 지역 TO가 적다는 건 역시 이미 예상이 되어 있는 거예요. 아니, 정규직 전환 면접이라는 거는 TO를 채우기 위해서 정규직 전환의 포지션이 나왔기 때문에 이거를 누구를 할 거냐에 대한 평가를 하는 게 정규직 전환 면접인데 지금 면접을 잘 받고 합격이라는 표현을 쓰는데 이게 진짜 합격인지 아닌지는 따져봐야겠지만 어찌됐건 긍정적으로 이제 피드백을 준 거겠죠? 그 긍정적인 면접을 봤음에도 불구하고 저런 이유들로 정규직 전환을 안 해주고 있다라는 거는 제가 보기에는 법적으로도 이슈가 될 수 있는 요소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물론 지금 4년이나 넘게 근무하셨기 때문에 아마도 근무 형태가 계약직은 아닌 것 같아요. 이미 우리나라는 계약직이 2년 이상 근무하기 좀 어려운 상황이죠. 그리고 재직 중인 회사 체계가 좀 특이하다는 거 보니까 조금 더 확정이 되는 것 같은데 아마도 프리랜서나 뭐 특수직 같은 그런 고용 형태를 가지고 있을 확률이 높을 것 같아요. 이거는 법적 이슈는 피할 수 있어요. 그런데 도의적으로 좀 문제가 있지 않나. 대기업에서 운영하는 프랜차이즈 카페라 그러면 사실 이게 더 중요할 수도 있는데 그 부분이 제가 좀 이해가 안 되고 아쉽다는 생각이 드네요. 자, 이 타이밍에서 정말 중요하게 점검해야 될 한 가지 포인트를 말씀드릴게요.
정규직 전환에 대해서 지금 조금 기다려라. 그래서 누군가가 얘기를 해주는 거잖아요. 이 담당자가 소속이 어딘지 좀 따져봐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이 내용을 영업부랑 얘기하고 있는지 아니면 인사팀하고 이야기하고 있는지. 정규직에 대한 전환 여부의 결정은 인사팀밖에 못합니다. 그것도 인사팀이 권한이 있다기보다는 인사팀이 여러 가지 회의나 또는 기준을 만드는 부서이기 때문에 인사팀이 이걸 입안하고 제안하고 컨펌을 누군가에게 받을 수 있는 권한을 가지고 있는 거죠. 인사팀이 아닌 만약에 영업부와 소통을 하고 있다면 사실 이것은 지켜질 수 없는 약속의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영업부는 TO가 얼마나 날지도 예측하기 좀 어렵고요. 물론 인사팀이나 뭐 팀장님께 물어봐서 이 모양 저 모양을 확인은 할 수 있겠지만 사실 정확한 이슈를 알 수는 없어요. 인사팀이라면 아마 약속 자체를 안 했을 겁니다. 만약에 내가 소통하고 있는 게 인사팀이라면 아마도 저 회사는 상황 자체가 지금 불확실하다고 봐도 무방할 것 같아요. 대기업이라고 해서 뭐 모든 사업이 잘 되는 거 아니거든요. 그리고 대기업 내에서도 구조조정이나 조직의 축소, 확장 같은 것들이 계속해서 일어나기 때문에 TO를 확정할 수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무언가 저런 불확실한 답변으로 시간을 벌고 있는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좀 들어요. 저는 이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고려했을 때 일단 뭐 뒤에 읽어보기 전에 결론부터 먼저 말씀드리면 빨리 그냥 이직을 하셔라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이직을 준비해야 될 타이밍이다. 이미 4년 넘게 근무를 하셨다는 것만으로도 필살기나 경험을 만드실 시간은 충분했을 것 같고, 또 회사에서 조금만 기다려라 라고 말하는 거 보니까 일도 잘하셨던 분인 것 같아요. 그런 맥락에서 그냥 이직을 준비하셔라. 뒤도 돌아보지 말고 이직을 준비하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지금 이 상황에서는요, 이 회사가 뭐 어떻게 어떻게 정규직 전환이 됐다 칩시다. 아마도 승진할 때마다 나이가 문제가 될 겁니다. 승진할 때마다 TO를 얘기할 거예요. 이 채용 과정에서 또는 면접 과정에서 봤던 그 회사의 모습은요, 그 회사에 지시했던 모습 그 자체입니다. 아마 회사에 들어가고 나서도 이 문제를 반복할 확률이 매우 높다는 거죠. 내용을 좀 더 읽어볼게요. 이번에도 정규직 전환을 해주겠다는 뉘앙스는 있지만 신뢰가 되지 않습니다. 아, 이 뉘앙스가 문제야. 뉘앙스는 아무런 책임이 없어요. 뉘앙스만 믿으면 절대 안 돼. 이 도장 찍고서도 문제야. 돈이 들어와야 안 되니까. 아, 이건 영업 얘기인가? 하여튼 이 진짜 중요한 건데 이 뉘앙스 안 돼. 뉘앙스 믿지 마. 그러다가 이번에 중견기업의 정규직 관리자로 이직을 제안받았습니다. 이직을 하면 연봉은 높지만 복지가 더 좋지 않은 상황이 될까 이직이 조금은 두렵습니다. 지금 재직 중인 곳은 복지는 좋은 편이지만 연봉은 적습니다. 자, 지금 이직이라는 너무 좋은 상황에 우리 형팬분이 오픈이 됐죠. 이게 사실 그렇다니까 내가 하고 있던 일을 잘하고 열심히 하고 소문나기 시작하잖아요. 스카우트 제의가 들어옵니다. 이거 너무 자연스러운 거예요. 진짜 일 잘하는 사람은요, 헤드헌터한테 연락하지 않습니다. 헤드헌터를 통해서 연락이 들어옵니다. 저도 그렇게 인재들을 많이 뽑았었거든요. 그리고 헤드헌터를 통해서 들어오는 사람들은 대부분 본인이 지금 이직은 하고 싶은데 이직을 어떻게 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내가 가진 경쟁력을 어필할 줄도 잘 모르겠고 뭐 이런 경우가 많더라고. 그래서 저는 거꾸로 헤드헌터에게 부탁을 했어요. 저 포지션에 있는 저 사람을 데리고 와달라. 그럼 이제 헤드헌터가 접근하는 건 뭐 사실 법적인 문제가 없으니까. 오히려 그러니까 지금 이미 이렇게 거꾸로 좀 가고 있다는 거예요, 이미. 자, 어쨌든 여러분의 위치를 잘 지키시고 그곳에서 성과를 내면 반드시 이런 기회가 열립니다. 자, 근데 지금 의사결정의 포인트가 뭐예요? 연봉이냐 복지냐에 대한 얘기죠. 이거는 제가 조금 인사적으로 여러분께 설명을 드려야 될 부분이 있는데, 지금 연봉이 더 높다라는 것만으로도 저는 뭐 충분히 보상이 되지 않나 싶어요. 복지라는 거가 되게 좋은 것 같지만 사실은 연봉과 이게 제로섬 게임이라 그래야 되나? 이게 높으면 이게 낮고 이게 낮으면 이게 높고 뭐 이렇게 운영되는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인사적인 뭐 개념이나 용어를 구분할 때 뭐 여러 가지 개념들이 있을 수 있지만 뭐 총연봉, 실질연봉, 토탈 연봉, 뭐 용어는 되게 다 달라요. 근데 복지를 감안해서 실질적으로 그 사람에게 지급되는 간접비와 직접 인건비를 총망라한 것을 이런 여러 가지 용어로 부릅니다. 이거는 뭐 일반적인 사람들이 뭐 많이 접할 수 있는 그런 개념은 아니고, 그 회사의 인사 제도의 경쟁력을 파악하기 위해서 HR 컨설팅을 할 때 주로 이것들을 종합적으로 보는 그런 지표예요. 그 기업 제도의 경쟁력을 판단하기 위해서 분석하는 거죠. 근데 이거를 하다 보면은 대부분 비슷해요. 복지랑 연봉은 그냥 같은 거예요. 기업과 개인 입장에서 세금 이슈라든지 변동성을 확보하기 위해서 어떨 때는 연봉을 높이고 복지를 줄이고, 어떨 때는 거꾸로 복지를 높이고 연봉을 낮추고, 이런 일들이 회사의 상황에 따라서 이렇게도 할 수도 있고 저렇게도 할 수도 있는 거죠. 이거는 뭐 정답이 있는 건 아니에요. 여러분 입장에서 호불호는 있을 수 있어요. 이거는 뭐 답이 있는 건 아니니까 우리가 그냥 이런 게 있다라는 것만 알면 될 것 같고, 둘 다 낮아지는 상황이라면 당연히 아쉽고 이직에 대한 고민이 되겠지만, 연봉이 올라간다? 그러면 그 높은 연봉 가지고 복지를 그냥 하고 싶은데 누리세요. 그러면 되는 거지. 이거를 어차피 복지도 돈이거든요. 그 돈을 내가 내냐 회사가 내냐 이건데, 회사 복지가 강화되어 있는 경우에 리스크는 아니지만 뭔가 좀 아쉬운 건 이런 거예요. 내가 원하는 복지를 선택할 수 없는 경우가 많죠. 그러다 보니까 오히려 그냥 그럴 바에야 복지 됐고 나는 돈으로 주세요, 이런 경우가 더 많은데, 사실은 연봉을 더 많이 주는 거가 뭐 개인 입장에서 나쁜 건 아니에요. 물론 이제 세금은 좀 더 내게 되겠지만, 그래도 여러분 입장에서 이것은 뭐 그렇게 대단한 손해를 본다라고 말할 수는 없기 때문에 저는 이직을 결정하는 데 있어서는 전혀 문제가 없는 포인트라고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사연 마무리해 볼게요. 이런 상황에 이직을 하는 것이 맞는지, 아니면 기다렸다 정규직 전환을 기다리는 것이 맞는지 어떻게 해야 할까요? 자, 여기까지 다 읽고 제가 마지막으로 이분의 사연을 통해서 여러분이 이직을 점검해야 될 포인트 두 가지 좀 말씀드리고 마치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정규직 전환 자체에 너무 매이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어차피 우리는요, 평생 직장 없어요. 회사의 상황과 우리의 개인적 상황에 따라서 계속 이동을 염두에 두고 그것을 그냥 준비하는 게 속 편해요. 그 회사에 계속 다니더라도 언제든지 이직할 수 있고 떠날 수 있는 실력과 관점을 갖추세요.
그러면 이직에 굉장히 초연해지게 됩니다. 연봉도 올라가고요. 복지는 당연히 좋아질 거예요. 여러 회사에서 여러분들을 찾게 될 겁니다. 게다가 우리 형팬분의 지금 상황은 지금 특수직군이잖아요. 이런 경우는 더더욱 이 여러 여건을 고려했을 때 정규직 전환 여부가 제가 보기에 아주 그렇게 메인 이슈는 아닌 것 같아요. 너무 안정성을 추구하기보다는 이직의 이유, 내가 왜 이직을 하려고 하는가에 대한 본질을 제대로 점검하면 좋겠어요. 자, 이직에 대한 본질이 뭐가 있을까요? 제가 지금 이직을 추천하는 이유는 뭐냐면 회사를 신뢰할 수 없다는 겁니다. 회사가 계속 말이 바뀌고 있고 그때그때 여러 가지 이유로 시간을 벌고 있는 게 느껴지잖아요. 자, 이런 경우는 제가 또 하나 예측해 볼 수 있는 게 이런 게 있어요. 갑자기 이직하겠다 그러면 정규직 전환 해줄게 뭐 이렇게 나타날 수 있어요. 자, 지금 이렇게 나타나면 이건 거의 빼박입니다. 이거는 뭐 분명해요. 아마도 앞으로 이 회사 정규직 전환이 되더라도 승진할 때마다, 연봉을 재계약할 때마다, 복지의 새로운 혜택을 느낄 때마다 회사 카드를 만지작 거려야만 우리 형팬분에게도 이런 제도를 적용을 시켜줄 거예요. 기준이 아니라 상황에 따라서 적용하고 있는 확률이 높기 때문이죠. 자, 여러분, 커리어는요, 타이밍 싸움이에요. 그리고 방향성 싸움입니다. 이 두 가지 원칙을 절대 잊지 마세요. 방향성과 타이밍을 가지고 결정해라. 돈보다 중요한 게 있는 것 같아요. 안정성보다 따져봐야 될 것이 있습니다. 저는 신뢰와 기회가 항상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이 두 가지만 잘 붙잡고 있으면 연봉은 가장 빠르게 오를 수 있고 또 인정받는 사람이 되는 지름길로 걸어갈 수 있습니다. 그런 면에서 여러분들이 이직에 대한 거, 정규직 전환에 대한 거 여러 가지 관점을 종합적으로 보시고 결정했으면 좋겠네요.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요. 또 다음 영상에서 여러분의 고민을 제가 함께 알아보는 여러분의 인사팀장이 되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회사 생활 관련된 고민은요, 아래 더보기라는 링크를 통해서 좀 상세하게 보내주세요. 최대한 디테일하게 보내주실수록 저희가 이것들을 잘 가공해서 여러분에게 맞는 조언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화이팅 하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이형이었습니다.